하늘 아래 같은 한과가 있다, 없다?
없다.
근데 먹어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요?
김치맛 다르듯이 다 다릅니다. 한과도.
아, 정말요? 그런데 누구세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
산 좋고 물 좋은 서산에서 개인의 능력을 개발해 명인까지 된 사람들의 이야기, 우리 동네 뉴스. 네, 오늘은 서산시 농특산물 분야 제9호 명인이신 김순주명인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서산에서 40년째 살고 있는 충청북도 보은에서 시집온 김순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결국 충청북도에서 이렇게 충청남도 서산으로 오게 되셨는데 서산에 오셔서 또 맛있는 생강한과도 만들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네.
이 서산 하면 생강한과가 정말 유명한데요. 그래서 저도 또 한과 명인들 벌써 4분 만나봤거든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 만나 뵐 때마다 각자 한과 비법 이야기 해주셨는데 명인님 한과 비법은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이 매력의 차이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전통의 방식을 굉장히 이제 중요시하고 그 맛을 이제 서산 지역이 옛날부터 부촌이더라고요.
네.
서산이 뜰이 넓고 이제 쌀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라서 우리는 클 때 배고팠는데 여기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뭐 생강하고 쌀하고 풍부해서 이제 부자 동네라고 이제 소문이 났더라고요. 여기 시집 오니까.
네.
이제 그런 것이 이제 풍부하니까 조청을 이제 많이 이제 먹어본 사람들이더라고, 여기는 이쪽 동네가.
네.
그래서 이제 그 조청을 이제 고는 거를 시어머니한테 이제 배웠는데 그거를 이제 가지고 한과를 만드는 거는 그 조청이 굉장히 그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건 지금 이제 집에서 직접 제가 만들거든요. 이제 쌀을 막 이제 그 스팀에 쪄가지고 밥을 해서 이제 엿기름을 섞어서 그걸 이제 삭혀요.
네. 네.
하룻밤을 삭혀요. 그럼 밤에 저녁 때 삭혀서 그 이제 삭으면 그 다음 날 아침에 그걸 또 짜요. 그 건더기를 짜서 그 물을 또 이제 하루를 또 달여요. 그러면 아무리 참 짧게 해도 이틀 이상 돼야 이게 이제 그 조청이 나오는데, 그거를 가지고 한과를 만들면 다른 집들은 그걸 만들지 않으면 그 이 맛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 조청이 이렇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부드러운 맛도 내고 또 이제 그 질 좋은 제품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고, 또 거기다가 또 이제 생강, 옛날에 그 이제 개량종 말고 그 토종 생강, 그거를 또 이제 직접 이제 재배를 하고, 또 이제 좀 부족하면은 다른 집에서 이제 계약 재배를 해가지고 동네에서 이제 그 아줌마한테 이제 사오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생강을 이제 듬뿍 써서 만들으니까, 넣어서 만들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 집하고는 이제 비교가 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저희는 한번 오신 고객은 딴 집으로 안 가시는 것이 다 여기에 이제 좋은 재료를 가지고 이제 발효하는 과정도 정확하게 잘 하니까 손님들이 그걸 이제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어, 네. 또 맛을 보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차이를 조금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조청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근데 이렇게 집에서 직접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 냄비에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양이 다 충당이 되나요?
냄비에 하는 거는 뭐 그거는 이제 조금 이제 제사 때 바글바글 끓여서 이제 한 공기 하는 게 이제 냄비에 하는 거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100kg를 한 번에 해요.
네, 네, 네.
100kg면은 굉장히 이제 큰 그 이제 삭히는 솥도 필요하고 다리는 솥도 필요하고 한데, 이제 그런 거를 현대 이제 시설에 맞게 잘 이제 그 갖춰 가지고 그야말로 가마솥에서 이제 이틀 이상 이제 삭히고 달이고 끓이고 해서 그거를 이제 그야말로 쌀 그 삭힌 추출물이죠.
어.
추출물을 이제 한과를 사용하는 만드는데 사용을 해서 저희 집 한과는 이제 거의 뭐 따라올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정말 정성과 사랑이 듬뿍 들어간 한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게다가 가마솥 맛까지 느낄 수 있으니까요. 정말 전통 음식 그대로 저희가 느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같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언제부터 이 한과 작업을 시작하게 되신 건가요?
이제 시집 오고 나서 농사를 짓는데 이제 기관에서 기술센터나 뭐 시청 이런 데서 이제 그 농업에 대한 부가가치를 높이는 교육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네.
빠짐없이 참석하면서 이제 공부를 꾸준히 이제 이렇게 이제 쌓아오다가 이제 20년, 이제 40년째 살고 있는데 20년 됐으니까 20년 동안 한과를 만드는 이제 경력이 쌓였네요. 저도 모르게.
네.
<laughs>
<laughs> 그럼 벌써 서산 생활의 한 절반 정도를 이 한과 작업에 몰두를 하고 계신 거였네요.
네, 네, 네.
<laughs> 제가 듣기론 또 농사도 직접 지으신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이 생강 한과에 들어가는 생강을 전부 재배를 하시는 건지, 뭐.
예, 다 재배를 하고요.
네.
이제 부족한 거를 조금 이제 거의 이제 충당을 하는데 그래도 하다 보면 부족한 게 쌀도 부족할 때가 있고, 뭐 찹쌀도 부족할 때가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조금씩 이제 사는데 대부분 뭐 8, 90%는 다 이제 자급 뭐 이렇게 좀 원재료를 다 이제 예, 다 농사를 지어서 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규모가 어느 정도 되고, 뭐 작물은 또 어떤 것들 하고 있는지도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예, 예. 이제 논에서는 맵쌀, 찹쌀 이제 두 가지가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밭에서는 이제 콩 심어서 이제 콩 수확해서 이제 반죽할 때 콩물로 해야 되니까 이제 생콩을 갈아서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이제 콩이 또 제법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콩 농사 짓고 이제 생강 이제 많이 들어가는 또 생강 또 농사 짓고 이렇게 뭐 농민이면서 뭐 이제 소상공인 예, 또 겸업을 하고 있다고 <laughs> 해야 되겠네요.
<laughs> 뭔가 농사도 짓고 이 한과도 만들고 하려면 정말 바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렇게 건강한 먹거리와 함께 하니까 역시 명인님만의 비법이 잔뜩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또 명인까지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예, 명의는 제가 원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시장님께서 다 이제 검증 후에 뭐 이렇게 좀 주어줘도 이런 명인을 줘도 홍보를 잘하면서 이게 지역사회에서 많은 이제 홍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이제 판단이 설 때 다 이제 검증을 거쳐서 시장님께서 주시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공문을 받았어요. 그거 이제 그런 제도가 있다는 공문을 받아서 이제 적극적으로 제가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어, 인증을 서산 시장님한테 인증을 받았습니다.
음. 네. 아, 또 이렇게 맛있는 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에서도 알아서 공문까지 내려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맞나요? <laughs> 이렇게 손님들이 많이 찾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고 혹시 좋은 효과 봤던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벤처농업부에서 이제 그 주는 이제 시사에서 주는 100년 소공인 인증을 이제 받았는데요.
그건 뭘까요?
그거는 이제 그것도 일정한 자격 조건이 주어져야 되고요.
네.
20년 이상 이제 그 분야에 종사한 사람들의 이제 전문적인 그 전문성을 이제 인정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영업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라 해서 이제 주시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 벤처농업부 그 장관님께서 이제 인증해 주시는 건데, 그것도 서산에서 제가 최초로 이게 좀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네. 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님에게까지 인정을 받으셨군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여러분에게 인정을 받고 나니까 명인님의 한과 맛도 정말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한과를 찾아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명인님의 비법이 있을까요?
비법이 있죠.
뭘까요?
이제 저희 집에 우리는 이렇게 좀 길에서 이렇게 좀 들어가는 곳에 이제 우리 사업장이 있는데 손님들이 안 들어오는 거야, 우리 집에.
네.
그래서 이제 이제 손님을 기다리지 말고 내가 손님 있는 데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손님 있는 데를 나갔어요.
네. 네.
안면도 그 도로가 다 이제 주차장으로 될 정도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찾는 안면도가 됐는데, 거길로 이제 이 한과를 가지고 나가서 노점에서 이제 장사를 했어요.
네.
아, 근데 너무너무 재미있게 잘 되는 거야, 이게.
네.
막 이제 맛도 좋고, 금방 만들었으니까 뭐 이렇게 좀 싱싱한 맛이 또 금방 이제 다 보이고 하니까 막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또 뭐가 생기는가 하면은 택배가 이제 그 이제 가져가신 분들이 택배 주문을 또 하는 거예요.
아. 네.
막 자기가 먹고 지인한테 선물하고 막 이것이 막 이렇게 늘어나니까.
네.
그래서 한 2, 3년 만에 막 폭풍 성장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애들 이제 뭐 등록금이라든가 뭐 이제 살림 하는데 뭐 이제 그 생활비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다 이제 해방이 됐어요. 그동안에는 엄청 힘들었는데.
네.
그래서 이제 이 부가가치가 높인다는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시골 사람들이 이렇게 살면 다 참 행복하겠다 이런 이제 마음이 이제 제 가슴에 찾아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뭐 그냥 너무너무 재미있게 이제 안면도에서 이제 그야말로 이제 노점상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성장을 하면서 그 이제 10년 작업장을 이렇게 오픈한 지 10년 정도 되는 사이에 그렇게 이제 많이 이제 성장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비법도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제 그 손님을 놓치지 않기 위한 그 이제 작업으로 이제 더 열심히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예,
아, 진짜 얼마나 맛있었으면 길거리에서 먹고 이렇게 택배 주문까지 했을지 정말 상상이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요. 요즘도 가끔 노점으로 이렇게 또 나가시나요?
아, 요즘은 이제 생활이 뭐 굉장히 패턴이 이제 급속도로 변하는 세상이라
그쵸.
노점으로는 안 나가고 이제 요즘에 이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는데, 이제 우리 또 며느리가 들어와서 그것도 수량이 많으니까 저희 이제 한 사람이 다 수용을 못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만들고 며느리 전화 받고, 이제 남편은 이제 그 이제 하드 그 일을 이제 뭐 쌀까마니 이제 만지는 거에서부터 그거 하고, 이제 예, 아들이 아직 이제 들어오려고 지금 또 준비 중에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넷이가 같이 이제 합하면 더 이제 그 톱니바퀴가 잘 돌아가는 이제 사업장이 될 거라고 이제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이렇게 시대가 바뀌면 사실 회사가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가족들이 다 함께 참여하면서 더더욱 맛있는 한과를 만들 수 있다.
예, 예,
이렇게 상상을 하니까요. 점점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명희님이 되게 순탄하게 이렇게 장사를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그러기는 쉽지 않잖아요.
예.
그 과정에서 힘들었던 일 있으면 조금 들려주실 수 있나요?
힘든 거는 이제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래도 이제 많은 노하우가 쌓였으니까 이제 다 이제 많은 지금은 이제 괜찮은데, 그 반제품 만드는 과정이 너무 까다롭고 이제 섬세하고 살짝만 이게 어긋나도 이게 이제 물건이 안 나와요.
음, 네. 음, 네.
한과가. 그러면 그 이제 그 쌀에서부터 그 연료 뭐 그 이제 작업 그 과정을 다 거친 제품이 한과가 안 나오면 이제 버리게 돼야 되거든요.
네.
버리면 이제 엄청 많은 이제 손실이 좀 이제 발생을 하고 그런 것이 좀 많이 힘들고, 근데 그게 지금도 어떻게 하다 보면 지금도 그게 또 그런 경우가 또 생겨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최소한으로 이제 줄이려고 많이 애쓰고.
아무래도 이렇게 저도 물건을 만들다 보면 제 뜻대로 안 되면 좀 답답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음식도 이렇게 만들다 보면 아무래도 더더욱 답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또 이렇게 맛있는 제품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그 많은 손님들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분들도 있을까요?
아, 많죠. 많은데, 이제 엊그제도 지금 이제 주문을 문자로 하시는 분이 계세요.
네.
핸드폰 문자로 이제 주문을 주시는데, 뭐라고 이제 멘트가 왔는가 하면은, 아, 고마우신 사장님, 좋은 음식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주문합니다. 이렇게 위에 이제 머리글을 넣어가지고 주문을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저도 막 이제 좋은 그 이제 답변을 이제 해드리고, 이제 더 이제 이렇게 좀 그런 분들한테는 더 감사함을 느끼고, 제가 이제 이 일을 하는데 많이 이제 좀 저 자신이 이제 뿌듯하죠. 네.
음. 아, 아무래도 이렇게 계속해서 찾아주시는 분 계시고, 내가 뭔가 해드렸을 때 고맙다는 인사 받으면 더더욱 잘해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아마 비슷한 마음으로 더 맛있는 한과 만들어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자랑스러울 때가 참 많아요. 그런 거를 볼 때. <laughs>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는 거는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그쵸.
예. 그래서 예, 지금도 이제 열심히 하여튼 뭐 물건을 만드는 때는 뭐 조금의 그 빈틈없이 항상 예, 애쓰고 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명절마다 맛있는 한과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뭔가 또 이런 이야기들 들으니까 제 마음도 찡해지는 느낌인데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 참여해 주셨는데 이렇게 촬영한 김에 혹시 전하고 싶으신 이야기 있으실까요?
전하고 싶은 말은요, 지금 이제 오랜 기간 이제 전통식품을 지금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데, 우리 전통식품이 굉장히 다른 나라 음식에 비해서 훌륭하고 참 좋습니다.
맞아요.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뭐 소화도 잘 되고, 설탕이 없어도 단맛이 너무너무 훌륭한 단맛이 나고, 저희 전통식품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laughs>
아, 또 이렇게 하니까 전통식품 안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또 역시 이렇게 명인 타이틀을 얻으신 분답게 우리 전통 음식을 많이 알리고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명인님의 앞으로의 미래 계획도 조금 들어볼까요?
아, 미래 계획은 지금은 이제 한과가 <clears throat> 계절 상품이라서 추석하고 설에 몰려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비수기 때 이제 같이 이제 그 병행할 수 있는 그 <clears throat> 쌀을 이용해서 좋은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이 한과 이렇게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생각해서 이제 우리들이 어렸을 때 먹으면서 이제 맛있게 먹으면서 이제 큰 뭐 식혜라든가 뭐 조청 또 뭐 이제 누룽지도 참 그게 참 좋은 식품이에요, 그게. 그래서 그거 지금 쌀을 가공한 그거를 이제 한과하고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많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준비 중에 있고, 이제 식혜 같은 경우는 그 HACCP 인증을 또 받아야 돼요. 근데 한과는 이제 인증을 받아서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데, 이 이제 힘들어서 이제 작업장을 새로 신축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그 같이 이 수입원도 되고 쌀 소비도 하고 소비자도 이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이제 식혜라든가 뭐 이런 거를 이제 다시 HACCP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준비되면 소비자 여러분한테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laughs> 또 이렇게 새로운 제품까지도 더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였군요.
네.
빨리 그 제품들도 만나봐서 우리 맛있는 전통 음식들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것이 가장 좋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좋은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게 조금 힘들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알려주신다면 아마 맛있게 먹고 또 그분들도 더더욱 우리 전통을 알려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앞으로도 우리 전통 음식 알리기 위해 많이 노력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그러겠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은 또 우리 전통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홍보 시간 가져봐야 될 텐데요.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시는 분께는 2분 홍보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고요. 안타깝게 지시면 1분밖에 홍보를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잘하시나요?
어쩌나. <laughs> 잘해야죠. 예, 예.
네, 오늘은 꼭 승리하셔서 2분 홍보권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내가 이겼어.
오늘 또 이렇게 저 1패를 추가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따가 2분 홍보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것을 사랑하고 지켜나가는 사람, 전통을 이어가는 모습이 아름다운 김순주 명인님과 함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동네 뉴스 김순주 명인의 한과 홍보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인사 나눌까요? <laughs> 저쪽 보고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김순주 생가한과 대표 김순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통을 이어받을 며느리입니다.
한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통식품인데요. 저희 김순주 생가한과에서는 전통의 맛 그대로를 전하기 위해서 가마솥에서 이틀에 걸쳐 조청을 고아 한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김순주 생강한과에는 크기가 다른 여러 가지 선물 세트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중 제일 사랑받는 친구는 짜잔! 사임당이라는 이 친구가 있는데요. 한과 외에도 건강에 좋은 평강, 그리고 한과와 같이 드시면 너무너무 좋은 수정과가 있습니다. 저희 평강은 직접 재배한 생강에 설탕을 줄여 만든 건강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매가 가능한데요. 김순주 생강한과 홈페이지와 네이버 스토팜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오프라인으로는 로컬푸드 판매장과 토요일마다 열리는 해미읍성 장터에서도 찾아뵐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전통 음식인 식혜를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전통 그대로의 맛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김순주 생강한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합니다.